여러분, 제가 설교하기 전에 자랑할 게 하나 생겼습니다. 제 오른손에 들고 있는 책갈피가 하나 생겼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생겼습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미소를 띠며 다음과 같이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로 가슴 뛰는 우리가 됩시다. 저는 짝수를 좋아하죠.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예배로 가슴 뛰는 우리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난해에 우리는 다음의 찬송가를 참 많이 즐겨 불렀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참 반가운 성도여, 천사들의 노래가 천사 찬송하기를. 여러분, 어떤 찬송가들이죠? 답이 각각인데요. <laughs> 삼위일체 제2위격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내용에 담긴 찬송가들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즉 기뻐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작사 작곡된 찬송가들입니다. 찬양이라는 수단을 통하여 예수님의 탄생, 그 복음을 노래하는 찬양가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마태복음의 저자인 마태는 찬양이라는 방식이 아니라 족보라는 방식을 통하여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의 주된 독자인 유대인들에게 그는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족보를 통하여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근데 족보여야 할까요? 딱딱한 왜 족보여야만 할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마음을 먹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죠? 통독 감사합니다. 소리가 들리네요. 성경을 읽고 더욱 읽고 싶은 마음, 지난해보다. 그럼 우리가 신약 성경을 펼쳤을 때 마태복음 가장 첫 번째로 만나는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낯선 이름들, 무수히 많은 사람들, 외우기도 힘들고 정서적으로 어렵습니다. 여러분, 왜 때때로 우리가 읽을 때 어렵고 지루함을 느끼게 되는 이름들, 이 족보를 통하여 왜 마태는 예수님의 탄생 복음을 전하고 있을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을 함께 따라하길 원합니다. 족보를 통한 복음. 족보를 통한 복음이라는 말씀 가지고 우리가 그 이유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족보에 대해서 예수님 당시에 우리가 오늘날과 다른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오늘날에는 한 개인에 있어서 중요한 건 무엇이죠? 한 개인의 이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의 이력에 있어서 어느 초등학교에 나왔고 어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원에 나왔고 어느 학위가 있고 어느 회사에서 일을 했던 이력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력서가 없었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형식의 이력서는 없었습니다. 다만 최고의 이력서는 무엇이었냐면 그 사람의 가문, 그 사람이 속한 가문이 최고의 이력서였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예수님 당시의 족보는 오늘날과 다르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속한 집안에 누가 있는지가 곧 그 사람의 최고의 이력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문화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본다면 마태의 의도를 우리는 첫 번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장 1절을 다시 한번 읽길 원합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1장 1절에 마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은 굉장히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 다윗은 더욱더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 두 사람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은 결국엔 그 족보를 통하여 정통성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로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예수가 너희가 알던 이름만 들면 누구나 다 알고 중요하게 여기는 아브라함과 위대한 왕들의 왕으로 불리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이 다윗의 정통성, 예수님의 정통성을 이해하고 나서 오늘 족보를 다시 읽어다 보면 별다른 주석도 없어 보이고 글도 없어 보이는데 도대체 어떠한 메시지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함께 따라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하나님의 언약적 성취를 절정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는 하나님의 언약적인 성취를 절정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절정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언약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인 구속사, 줄여서 중요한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로 베리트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를 떠올릴 때 우리는 한 장면이 떠올릴 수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그와 함께 언약을 맺으십니다. 어떤 언약을 맺으셨죠? 짐승을 쪼개고 가운데 횃불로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지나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것은 고대 근동의 왕과 왕 사이에 있었던 중요한 조약의 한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누구와 그 언약을 맺으십니까? 아브라함. 그리고 누구만 지나가십니까? 하나님. 여러분, 다시 말해서 언약은 그저 우리 내일 만나 하는 가벼운 약속과 같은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 자신의 생명을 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하나님이 사람과 맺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창세기 15장 18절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아멘. 그대로 띄워주십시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람, 내가 너와 언약을 맺는데 이제 너의 자손이 애굽강에서부터 그 큰 유브라데까지를 차지하게 될 것이야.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7장을 보면 또 한 번 하나님은 누구와 언약을 맺으십니까? 다윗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다윗의 집에 메시아가 오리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떠올리고 묵상하고 곱씹을 때마다 기억할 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시작하는 마태복음 1장 1절이 그냥 의미 없는 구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인간, 각각 아브라함, 다윗, 또 다른 자들과 맺은 언약 가운데서 그들이 때로 실수로 그 언약을 파기하는 조건을 가질지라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언약을 끝까지 이어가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하여 절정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중요한 내용이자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비록 나는 죄를 지어서 죄된 본성이 아직 남아있어서 하나님 앞에 약속하고 다짐하지만 때때로 우린 넘어지게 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를 붙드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오늘 새해를 시작하며 우리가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메시지는 함께 따라하면 예수님의 족보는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향한 최고의 사랑입니까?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은 죄인을 향한 예수님의 그 족보를 우리가 읽을 때 이 메시지를 받을 수 있을까요? 왜 제가 이렇게 과감하게 목소리 좀 더 크게 어조를 높이 내어 당당하게 여러분 앞에 선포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의 첫 번째 특징은 5명의 여인이 등장합니다. 몇 명이라고요? 5명. 두 번째 특징은 5명의 여인 중 예수님의 어머님 마리아를 제외하고 4명은 모두 이방 여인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예수님의 족보를 읽다 보면 다윗과 같이 신실한 하나님의 종과 같은 왕들도 있지만 그와 반대되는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했던 왕들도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의 3절을 한번 볼까요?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아멘. 여러분, 5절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여러분, 6절 이어서 읽습니다. 시작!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3절을 보면 누가 나오죠? 유다는 다말에게서. 그럼 다말, 가나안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5절에 누가 나옵니까? 여리고성에 살았던 기셉 라합, 룻이 나옵니다. 룻은 누구였죠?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여러분, 6절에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헷 족속 모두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많은 설교를 통해 또 배움을 통해 하나의 율법적인 관점에서 이들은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죄인입니다. 날 때부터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중 가운데 죄악의 흔적들이 나오는데 오늘 마태는 과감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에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그리고 유다가 누구에게서 낳습니까? 이들을 다말에게서. 그리고 유다와 다말은 어떤 관계죠? 시아버지와 며느리와의 관계입니다. 부적절한 관계죠. 여러분, 이뿐만 아니라 이 여인들뿐만 아니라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범했던 왕들도 고스란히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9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저는 아하스, 남유다의 제12번째 왕이었던 아하스에 대해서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아하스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열왕기하 16장 2절 3절을 한번 띄워주십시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면. 아멘. 여러분, 아하스가 왕이 20세에 되었습니다. 16년간 예루살렘을 통치하였습니다. 근데 그의 조상 어떻다고 표현합니까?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의 다른 여러 왕들과 같이 여호와 앞에 가증한 일을 했는데, 하반절에 보면, 우리 3절을 보면 눈에 들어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하스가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여러분, 한마디로 이 행위는 어떤 표현이죠? 인신제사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이스라엘의 왕이 그의 아들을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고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죄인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는 이상합니다. 기록되지 말아야 할 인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설교 서론에 처음 이야기했지만 최고의 이력이 무엇이었다고요? 예수님 당시의 족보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찌 보면 이상한 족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왜요? 왜 그러셨을까요? 이 답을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가르쳐줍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1절 짧은 구절입니다. 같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고 용서받지 못한 존재임을 우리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하여 우리는 분명하게 먼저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인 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어쩌면 예수님 당시에 최고의 이력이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흠이 될 수 있는 사실들을 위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과감하게 고스란히 그대로 기록하셨습니다. 어쩌면 죄인들이 그대로 이름이 보이며 그들의 행적들을 보며 당시에 처음 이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를 읽게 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족보가 이상하지? 처음에 잘 나가다가 왜 이런 죄인들이 이름이 등장하지? 이방 여인들의 이름이 왜 등장하지? 왜 그렇게 가증한 일들을 했던, 뺄 수 있었던 왕들의 이름이 등장하지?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며 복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길 소망합니다. 죄인인 우리에게 구원의 유일한 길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이 감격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실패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 최고의 절정이 예수님의 족보에 담겨 있습니다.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는 강도사님 나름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 개인 경건의 생활, 공예배 생활, 전도, 헌금 생활 잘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성도들이 있다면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언제 넘어질 줄 모릅니다. 저는 비아냥거리고 그런 표현이 아니라 솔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음에 빚진 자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 죄인을 향한 최고의 절정이 예수님의 오심이 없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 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겸손하게 올 한 해를 시작하며 다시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잘나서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과 우리 삶에 새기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며 고개를 들지 못하고 지난해 지었던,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악들이 떠올라서 마음이 심히 어렵고 기쁨이 없고 억눌리고 짓눌리고 그런 분들이 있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최고의 사랑을 여러분 가운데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의 실수 역시 사용하시어 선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 구속사를 신실하게 이끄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통하여 주어지는 은혜인 줄 믿길 소망합니다. 다시금 일어나서 예수의 복음으로 우리 섬김과 삶의 자리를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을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예수님의 족보를 볼 때 우리는 지루함을 이제는 느끼시면 안 됩니다. 복음의 은혜가 풍성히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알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족보에 적혀져 있는 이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저 허무맹랑한 이름이고 의미 없는 이름들이 나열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변함없으시고 신실하게 이루시는 그 사랑, 그 역사 가운데 흐르는 관통하는 그 사랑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죄인을 향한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는데 사진으로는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경복궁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문을 지나야 하죠? 힌트는 광으로 시작합니다. 광화문. 좀 크게 해볼까요? 광화문이죠? 네. 제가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 1장 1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 족보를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복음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왕으로 만난 그 길이 광화문과 같이 저는 오늘 족보를 읽으며 그 길에 들어가서 우리 마지막 요한계시록 어떻게 끝나죠? 다시 오실 주님을, 그 영원히 왕으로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우리는 영원히 살 것을 굳게 믿습니다. 아멘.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오늘 마태복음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 왕, 다시 오실 왕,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첫 걸음이 오늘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장 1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이 새해를 시작하며 변함없이 신실하게 내 삶 가운데 언약을 이루어 나가실 그 주님을 의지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신년 새해 첫날에 우리가 정말 해야 할 일들도 참 많고 계획하고 집중해야 할 일들이 참 많지만 오늘 본문이 가르쳐주는 예수님의 탄생, 그 기쁜 소식, 예수의 복음에 보다 더 집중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의미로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는 의미로 우리 본문 1장 1절부터 17절까지를 같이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PPT 보여주세요.
우리 1장 1절부터 17절까지를 합독하길 원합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태복음 1장 예수님의 족보를 통하여 하나님은 변함없이 늘 신실하게 언약을 이루시고 죄인을 향한 최고의 사랑의 절정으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2025년 한 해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읽으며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성품을 다시 굳게 믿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사랑하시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다시 돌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서울남교회 다시 예수의 복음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예수의 복음으로 섬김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예수의 복음을 힘을 내어 만민에게 전하는 사명 수행에 가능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기도의 내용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